예, 배추밭에 물 주려고 나왔습니다. 여기 땅을 보면 땅이 그래도 축축합니다. 축축하긴 축축하지만 지금 물이 많이 필요한 시기라 제가 물 주려고 나왔습니다. 사마귀 날개가 있네. 그리고 밤에는 약간 쌀쌀하니까 배추들이 잎이 많이 오므라져 있습니다. 모아져 있습니다. 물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 주는 거는 뭐 여기다 그냥 요리 좀 부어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. <laughs> 아니, 꼭다리에 나팔이 있으면 좋은데 나발이 없어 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한데, 그래도 뭐 아쉬운 대로 이렇게 여러 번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. 그리고 올해는 <clears throat> 저 뭐이고 배추에 진딧물이 없습니다. 이상하게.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진딧물이 없는 이유는 그 포트, 모종 포트에 있을 때 사왔을 때 심기 전에 진딧물약을 거기다 뿌렸거든. 그 다음에 심고 나서 또 뿌리고, 그래서 그런지 올해는 진딧물이 없습니다. 작년에는 그렇게 안 했거든요. 그리고 고추 심을 때도 마찬가지로 올해부터는 고추 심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 포트에다가 진딧물약을 뿌렸거든. 뿌려서 그런지 진딧물이 없더라고. 그 고추에도 진딧물이 없더라고. 참 신기합니다, 진짜. 그 여러분들도 그렇게 다음부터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네요. 진딧물이 뭐 100% 없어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한 절반 이상만 없어져도 좋잖아요. 그래서 진딧물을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오지 않도록 방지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 번 줘야 될 것 같네요. 보니까 물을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예, 물은 다 줬습니다. 물은 다 줬고, 배추 물 주다 보니까 달팽이들이 하나씩 보이네요. 그래서 지금 달팽이를 잡고 있습니다. 이 배추 잎에 이렇게 가쪽에 보면 이렇게 멀쩡한 거는 안에 뒤져봐도 달팽이가 없습니다. 이렇게 멀쩡한 거는 달팽이가 없습니다. 그런데 여기 지금 이파리 가쪽에 이렇게 조금 문제가 있잖아요. 이런 거. 문제가 있는 거는 딱 뒤져보면은 달팽이가 있습니다. 예, 여기 보이죠? 한 마리. <laughs> 청벌레는 오늘 한 마리 잡았습니다. 한 마리 있더라고. 마찬가지로 청벌레도 여기 이파리 부근에 많이 험하게 돼 있거든요. 그러면 안에 깊숙한 곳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핵시 보면 저 안쪽에 깊은 곳에 한 마리가 딱 도사리고 있습니다. 거기에 배설물하고 막 이렇게 엉켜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걸 벌레 잡아내고 발로 밟아야 되겠죠. <laughs> 그냥 버리지 말고. 그래가지고 물 주고 지금 이제 마무리 했습니다. 이놈 이거 잡아내야 되겠네. 응? 응? 네가 왜 거기 있는 거야? 응. 일단은 배추는 오늘 이런 식으로 이제 또 한번 벌레를 한번 싹 훑어봤습니다. 근데 작년하고 다른 게, 작년에는 제가 달팽이를 한 마리도 본 적이 없거든요. 한 마리도 본 적이 없습니다. 마클리하고 사카린 뿌려서 그런가? 작년에는 내가 어릴 때부터 배추에 좋다고 해가지고 막걸리하고 사카린을 며칠에 한 번씩, 한 5일에 한 번씩 뿌렸을 겁니다, 아마. 그래서 그런지 달팽이가 작년에 한 번도 안 보이더니 올해 이것들은 내가 막걸리하고 사카린 한 번도 안 했거든. 그래서 그런지 달팽이들이 생겨 있네요. 보니까 진딧물은 없어 좋은데 일단은 한번 다음에는 막걸리하고 사카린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막걸리 사놓은 게 있으니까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십시오. 모두 축복합니다.